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 성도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자, 화요일 5분 아침 묵상 오신 것 환영합니다. 자, 힘들어도 웃어요, 힘들어도 웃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창세기 35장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야곱 가족들이 베델을 떠나서 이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여정에 있는데요. 그 여정에서 임신 중이었던 라헬이 아주 힘들게 애를 출산하게 됩니다. 라헬이 노산이라 그런지 너무너무 힘들게 애를 낳게 되는데요. 거의 숨이 넘어가고 있을 때 라헬이 산파가 아들이다, 이렇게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격려하니까 아이 이름을 짓게 되는데 그 아들 이름을 베노니 이렇게 짓습니다. 구약에 벤이라는 말이 나오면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벤자민, 벤하닷 이런 식으로 앞에 벤이 붙으면 누구누구의 아들 혹은 무엇의 아들 이런 뜻이 됩니다. 베노니는 내 슬픔의 아들 이런 뜻이고요. 길바닥에서 태어난 아들이 자기 엄마 없이 자라야 한다는 걸 알고서 그런 이름을 진 거죠. 애가 태어나자마자 결국 엄마가 죽게 됩니다. 요즘 의술이 발달해가지고 산모가 잘못되는 경우가 적지만 옛날에는 아이 출산하다 죽는 경우가 종종 있었죠. 라헬이 그 케이스가 된 것 같습니다. 야곱이 제일 사랑하던 아내 라헬이 그렇게 막내 아들을 낳다가 길에서 죽게 되는 큰 슬픔을 맞게 됩니다. 야곱은 라헬이 베노니라는 이름을 지은 걸 바꿔서 베냐민이다 이래 짓습니다. 베냐민은 내 오른손의 아들이다 이런 뜻입니다. 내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말은 존귀한 영광받는 아들이다 이 소리죠. 실제로 이스라엘 초대 왕인 사울이 베냐민 지파죠. 또 신약의 사도 바울도 베냐민 지파인 걸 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라헬과 베냐민의 슬픔을 자식대에서 영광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라헬을 먼저 이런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야곱한테 또 다른 슬픈 일이 생기게 되는데요. 바로 첫째 아들 르우벤이 자신의 첩 빌하를 범하게 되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아버지 첩을 범했다, 이거는 단순히 욕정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아버지 권위에 대한 도전이고요. 이 가정 안에서 자기가 최고 리더다, 이걸 뻐기는 것이라는 소리입니다. 야곱은 가정 안에서 리더십에 대한 도전을 받게 된 것이죠. 우리나라 사극에서 많이 보는 소위 하극상의 장면인 셈입니다. 야곱은 이런 큰 슬픔들을 당하면서도 마침내 아버지 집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도 이미 연세가 많아가지고 오래 함께 살지 못하고 돌아가시고 말죠. 그리고 에서와 야곱이 아버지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자, 야곱의 인생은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것을 봅니다. 나중에 창세기 마지막에도 보면 야곱은 스스로의 삶을 평가할 때 참 험난한 세월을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모습을 봅니다. 한쪽 다리를 절면서 지팡이를 의지해 살아가면서 자녀들 때문에 속 썩으면서 고생 참 많이 한 사람이면 틀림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야곱의 생애는 우리에게도 많은 생각할 거리를 제공해 줍니다. 가족 안에 일어나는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꼭 내 잘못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자연재해처럼 다가오는 그런 일들이 많아서 그 슬픔과 고통을 그저 감내해야 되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전도서 기자가 인생이 수고와 슬픔뿐이다 이렇게 고백한 거는 부인하기 힘든 사실처럼 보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삶도 우여곡절이 많은 드라마입니다. 야곱처럼 우리도 파란만장한 삶을 살게 되겠죠. 중요한 거는 슬픔과 고통이 나와 우리 가정에 남들보다 적냐 많냐가 아니라 내게 그냥 불어닥쳐오는 이런 슬픔과 고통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해 나갈 것이냐 하는 것이겠죠. 야곱은 이런 인생의 위기와 슬픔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고 격려를 받으면서 믿음으로 그 인생의 여정을 끝까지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의 조상이 마침내 됐죠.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이 그저 지금 내 자식들에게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자식의 자식들에게까지 먼 후대까지 영향을 끼칩니다. 베냐민에게서 두 명의 사울, 사울 왕과 사도 바울이 나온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역사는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저 내게 주어진 삶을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내십시다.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믿으면서 그렇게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들어도 웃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에는 우리가 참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어려움들, 고통들, 고난들이 자연재해처럼 다가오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꼭 우리가 잘못해서라기보다는 그냥 이유 없이 찾아오는 여러 가지 고난들, 어려움들 속에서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저희들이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버티며 잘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다음 세대들 또 그 다음 다음 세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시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저희들이 먼 미래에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소망을 품고 웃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 하루 되십시오.